우주의 작은 너와 나 이어지고 이어지는 우리 세상, 코딩으로 있는 세상, 코딩으로.
네, 양띵과 양띵 크루분들, 어, 유튜브 누적 조회수 십삼억 명이 넘는 양띵과 양띵 크루는요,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유튜브 최고의 스타들입니다. 이번 코딩티비에서 양띵과 코딩티비 코너의 엠씨를 맡았습니다. 자, 가운데 분이 저 T자에 있는 쪽에 서시면 되고요. 네.
코딩이 뭐니?
자, 네. 붙어주시기 바라고요. 먼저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. 왼쪽을 살짝 쳐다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포즈를 취하셔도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. 네, 네. 네, 조금만 더 왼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이어서 중앙 바라보시겠습니다. 네. 네, 하나, 둘, 셋. 이어서 오른쪽 바라보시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됐습니다. 먼저 양띵님께 여쭤볼게요. 그 예전에 예티티비에서 엠씨로 활약하신 적은 있지만 지상파 출연은 처음이시잖아요. 사실 이게 그 좀 큰 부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?
어, 일단 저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같이 하고 있는 크루가 어, 참여를 같이 출연을 해서 좋았어요. 그게 제일 제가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이들이 안 하자고 했다면은, 이들이 안 한다고 했다면,
아, 멤버들이 안 한다고 하면요?
네.
그럴 일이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 알겠습니다. 어, 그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으로 이제 인기를 얻으셨잖아요. 그 이제 게임 방송으로. 근데 이번엔 교육 프로그램인데 약간 사뭇 다를 수도 있는데, 어, 어떻게 다르던가요? 좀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. 이번에 이제 코딩 티비를 통해서. 네.
아무래도 게임과 교육은 거리가 좀 먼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다르지만 마인크래프트 안에서도 좀 교육적인 비슷한 거를 저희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. 근데 이건 아예 어, 교육 프로그램이니까 더 재미있고, 그리고 영상 보셨다시피 이 안에도 게임을 접목을 시켰을 때 어, 부자연스럽지 않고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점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